뉴스프리존 전국 네트워크 경기 남부 소식 김정순입니다. 이번 주 평택과 안성, 오산과 화성 지역 소식을 김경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LH가 시행 중인 오산 필봉산 남북과 동서 방향 관통터널이 개통됨에 따라 이 일대 교통 여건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개통된 삼미터널은 길이 250m, 왕복 1차선입니다.
또 동탄과 오산시가 동탄 신도시가 개발이 됨으로써 소통의 길이 만들어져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필봉터널 개통을 통해서 이제는 아주 짧은 시간에 왕래가 이루어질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오산시 교통 발달에 삼미터널과 필봉터널은 큰 획기적인 개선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LH가 대로 3-12호선을 세교 1지구 광역교통개선대책으로 사업비 457억 원을 투입해 4년여 만에 완공한 것입니다.
주역 주변에 환경 조성도 하고 아름답게 가꾸고 지켜주는 것이.
이에 따라 오산 운암지구와 세교 1지구, 세교 19단지를 연결해서 기존 운암지구와 화성초교, 세교 1지구의 교통여건 개선은 물론 터널 인도를 통해 세교 주민의 오산시립미술관과 문화예술회관의 접근성이 좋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년 1월이면 필봉산을 동서로 관통하는 6차선 필봉터널도 개통될 예정이어서 오산 세교 1지구와 동탄신도시, 동탄산업단지 연결이 무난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오산에서 김경훈입니다.
입맛이 없네.
야채 먹기 싫은데.
슈퍼오닝으로 활기찬 아침을 시작하세요. 평택이 키운 신선한 농산물 슈퍼오닝. 슈퍼오닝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세요.